어, 얘들아, 어, 여행,
화장해볼지 내년에는 우리가 모를 거 아니야.
여행권이었나?
그러게. 오늘 마지막.
아무튼, 어, 이제는 사물 검사를 할 건데, 잠깐. 나 장난감 아니야? 얘, 얘, 얘들아, 나 장난감 아니야? 응. 어. 장난감 아니야, 얘들아? 나도 굳이 들어가야 되나? 야, 그런데 그때는 촬영 못 하겠네? 어, 그러면, 음, 자, 아무튼 한번 들어가 봐야지, 자. 하민이가 편집해서, 음, 짜, 이거 아마 잘라, 이거 동영상 끄는 거 연결해 줄 거야. 어, 얘들아, 어, 우리 들어갈게. 얘들아, 우리 들어갈게.
저희가 아니에요.
어, 뭐야? 오, 뭐야, 우리도 저렇게 된다는 거야? 응.
어, 하민아,
어, 오, 안녕.
어, 안 돼, 아미나.
크랑크랑. 검사를 모두 끝인, 무사, 어, 아무튼 검사를 다 마쳤다, 크랑. 오, 그러게, 오, 정말 힘들었다고. 자, 아무튼, 모든 검사를 더 마쳤는데, 시간이 너, 여섯 시, 여섯 시 사십 분인가, 여섯 시 삼십 분인가, 여섯 시 사십 분이나 가야, 여섯 시 사십 분에 가야 되는데, 지금은 다섯 시 오십 분이다.
화장해도 나왔다.
엄청난 사건이네. 음, 괜찮아. 하민이가 편집으로 넣어. 편집, 편집으로 이으면 되니까. 어흠. 아니, 내가 몇 뽑이지? 자, 아무튼, 편집으로 이어줘!
이거야?
아, 내가 편집으로 계속 이을 건데, 어, 그러도록 하죠.
멋지다.
어, 아싸.
굉장하다.
오, 이제, 어, 발 빠짐 조심. 자,
만 원짜리야?
자, 그러니까, 어, 지하철을 탈 거야.
최대 만, 쿠폰이네.
음.
이름이
지하철을 타고 멀리 갈 거야.
최대 이만, 메뉴에 따라서 최대 이만까지.
음. 자,
한 십만 원 결제하면 이만 원 주는 거 아니야?
지하철 타고 출발. 오, 출발.
The final station, Seokguangpo.
오, 저.
When you are heading to Terminal two, please transfer here.
자, 그러니까 도착했어요. 자.
이제 비행기만 타러 가면 되, 되는데 어, 어떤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요. 자, 아무튼 한번 가볼게요. 어... 아, 그러면 이렇게 여행 가는 거 처음이다. 음. 자, 아이스크림 가게에 잠깐 들렸는데, 음.
맛을 골라주세요.
오, 맛, 맛은?
어떤 맛으로 먹을까?
오, 잠깐. 이것은 북극의 맛. 자, 오, 오, 너 우유 아이스크림.
우유? 아, 우유 생크림? 저거 아이스 맛인데? 그래, 엄마 좀 맛있을 것 같아.
이것은 바로바로 북극의 맛. 어, 이건 초코는 어, 맛없겠다. 뽀로로나 먹으라고 해야겠다. 음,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되군.
초콜릿 칩이야.
여기서 기다리기만 하면 된다고. 오, 하민이가 이쪽으로 오라고 해가지고, 어, 이쪽으로 왔어.
비행기는 여섯 시 사십오 분.
오, 하종이 보이나? 오, 지금은 네 시 사십, 사십삼 분?
지금
뭐야, 아직도 멀었어? 뭐야, 아직도 멀었다고? 자, 아무튼. 어, 뭐야. 어, 뭐야, 저기. 초코랑 민트, 어, 뭐야. 어, 저, 저 아이스크림, 어, 똥맛이니까 나는 안 먹을 거요. 또, 또, 또. 야, 민트 맛이 얼마나 맛있는데. 어, 그런가? 어, 맞다고? 자, 한번 먹어볼까? 오, 먹어볼까? 어, 뭐야. 어, 자연의 북극봉 맛이 여기 맞다. 북극봉 맛. 오. 어, 포비야, 이거 나도 먹으면 안 돼? 오, 맞네. 이거 내 북극봉 맛이라고. 어, 제가, 오, 자, 음, 자, 먹어볼게요.
야, 너 이거
자. 오, 음. 어, 하민아. 어, 이거 같이 먹은 건데, 이거 맛 좀 설명해줘. 어, 어, 그러니까 이게 고급진 우유 맛이라고 해야 되나? 고급진 북극의 맛. 자, 아무튼, 어, 여기 단 딸기가 있고, 단 노랑, 노란색 뭔가가 들어있는데, 다, 어, 제가 먹어버렸네요. 자, 아무튼, 어, 포비야, 어, 왜? 음, 그러니까, 이게 왜 북극의 맛이야? 어, 그건 몰라요. 어, 그건 모르는데, 음, 자, 아무튼, 자, 다음 여행으로 가볼까요? 얘들아, 어, 이게 봐봐, 저기가, 친구들은 안 보이겠지만, 저기가 공항, 공항인데, 어, 어. 아무튼 저기가 공항인데, 어, 거의 다 왔나봐. 그러니까, 여섯, 여섯 시 삼십 분에 갔는데, 잠깐만. 어, 잠깐. 여섯 시 삼십 분에 갔는데, 지금 네, 네 시 사십 분이면, 아직도 멀었잖아. 어, 뭐, 지루한 작업은 어차피 편집으로 날려버릴 거예요, 어차피. 음.